삼성전자가 2018년도 4분기 잠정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시장 전망치를 크게 밑도는 수준이어서 어닝쇼크라는 표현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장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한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배태호 기자.
네, 삼성전자에 나와 있습니다. 삼성전자 2018년 4분기 연결 기준 매출이 59조 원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또 잠정 영업이익은 10조 8천억 원이었다고 삼성전자는 8일 공시했습니다. 매출액은 분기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던 2017년도 4분기 65조 9,800억 원보다 6조 9,800억 원 10.58% 감소했습니다. 또 전분기인 2018년도 3분기 65조 4,600억 원보다 6조 4,600억 원 9.87% 줄었습니다. 또 영업이익 역시 1년 전 같은 기간 15조 1,500억 원에 비해 4조 3,500억 원 28.71% 축소됐고 역대 최고 분기 영업 기록을 달성했던 2018년 3분기 17조 5,700억 원에 비하면 무려 6조 7,700억 원 38.53% 줄었습니다. 삼성전자의 분기 영업이익이 14조 원에 미치지 못한 건 지난 2017년 1분기 이후 7분기 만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4분기 실적 부진 탓에 삼성전자의 연간 영업이익 첫 60조 돌파 기대 역시 무산됐습니다. 시장에서는 삼성전자 4분기 실적에 대해 어닝쇼크로 바라보는 상황입니다. 삼성전자의 4분기 영업이익에 대해 시장에서는 평균 13조 3천억 원으로 내다봤는데 평균치보다 2조 5천억 원가량 낮은 실적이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는 4분기 실적 부진에도 불구하고 지난해 글로벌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호황으로 인해 2018년 전체 매출액은 243조 5,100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또 영업이익은 58조 8,900억 원으로 한 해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매출은 2017년도 239조 5,800억 원 대비 1.64%, 영업이익은 53조 6,500억 원 대비 9.77% 늘어난 것으로 잠정 집계된 겁니다. 지금까지 삼성전자에서 아시아경제TV 배태호입니다.